Damn, damn, damn! Yo, sup? Yo, sup? Hey, yo. My name is 뢴트게늄. 아, 랜선이 형이잖아. 자, 얘들아. 아, 랜선이 형이잖아.
Damn! 흡혈하기로 하는 거야. 하, 진짜 얘들아 정말 억울하다. 저는 기산이 형이 잘 될 줄 알고 있었어요. 구라니은? 아니 고멤 뮤비에 나오는 건데 우리가 모를 리가 없잖니 얘들아. Damn! 이제 와서 코인 타려고가 아니라. 아니 얘들은 기산이 형 처음 나왔을 때 보지도 않았던 자식들이 이제 와서 <laughs> 너희들이나 타지마! 기산이 형이잖아. 이제라도 타야지? 가시고요. 임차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사람들이 하나만 모르고 하나는 또 모르시더라고요. 기산이 형이 뮤비 하나에만 출연했다고 알고 계시는데 과연 그럴지. Damn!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방송을 켜는 이유가 아이덴티님! 아, 피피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생일인데 기념으로 받아주세요.
아이고, 탄조비 오메데토. Damn! Happy birthday! 뿌이뿌이뿌이!
Yeah. Damn, damn, damn! Happy birthday!
렌트님 방송 화이팅 하세요.
Yeah. Uh-oh. 라! 예, 오늘은 쌈뽕 깔롱하게 flex 한번 해보겠습니다. Reward point가 되게 많이 쌓여있거든요. Oh, not yet. Yeah. <laughs> 아직 판때기 아직 아니었어. 아, 그걸 누가 링크 좀 올려주세요. 치킨 만들어 봤어요. 이게 뭔 치킨이야? 이건 그냥 닭고기 국이잖아. 이거는 치킨 그냥 닭 한 마리잖아 이거. 그냥 여기다가 양념장 깔롱하게 해가지고 딱 찍어 먹으면 그냥 맵자고만인데 그냥. 이게 무슨 치킨이야? 이거는 그냥 이거 뭐야 이거 뭐 스프, 치킨 수프 아니야 이거? 치킨 수프가 이게 무슨 치킨이야? 너 우리나라에선 튀긴 닭을 치킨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는 그 튀긴 닭을 치킨이라고 하는 거지. 외국에서는 이 치킨을 그냥 닭고기, 어? 뭐 또 꼬꼬뱅, 어? 치킨 스튜 이런 것도 그냥 다 치킨이라고 하는 거지. 아이, 삐또 상에서 안 봐. <laughs> 생닭을 뭐 그냥 치킨이라고 하고 있어 그냥. 안 봐, 안 봐, 안 봐. 아, 됐어. 활종해. 조심해. 아, 조심해. 활종해. Cook some chicken. This is not chicken. Cook some chicken. 라! Bam! This is not chicken. 이거는 그냥 빨간 그거 뭐 오뚜기 수프에다가 고춧가루 넣었어? 이건 치킨이 아니야. That's not chicken. We just a fried Kentucky Fried Chicken. It's real chicken. Popeyes. KFC. Mom's Touch. 라! It's real fried chicken. It's real chicken. Chicken. Damn. Nah. Okay.
엔화 싸게 다녀 너무 좋았다. 야, 요즘 비행기 값 다시 비싸졌던데? 다시 가려니까는 되게 비싸졌던데 비행기? 궁금해가지고 알아보니까는 갑자기 비싸졌던데? Effect 영상 비벼봅니다. What is that? Yeah, not bad. 야, 근데 약간 little bit 너무 <laughs> 이거 너무 짧지 않냐? 너무 짧은데? 뭔가 이런 건 합성해서 좀 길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11,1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서 안 돼요. 이거는 아프리카 감성이 아닙니다. This is not, this is our neighborhood 감성s now. It looks like cheesy or Twitch 감성s. Nah. It's too much cutie. Our not neighborhood 감성s. Our Africa 감성 좀 더 화려하고 little bit 화려스, little bit beauty, little bit 있다고 생긴 게 좀 더 감성 good. Yeah. 수능 특갱스. Yeah. 이모티콘 샀다. Egg in hell. 아, Egg in Hell 맛있지. 근데 진짜 봐도 봐도 열받네. Egg in Hell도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치킨 만들었어요. 이거 진짜 이거 어? 뭐야 이거 파 치킨 스튜 그냥 이거. 아, 이거를 또 치킨이라고 해가지고 용서할 수가 없다 정말. 아, 라리님 1000개 감사합니다.
다음 핀볼은 귤초밥이다.
고맙습니다. Yeah, bam! Yeah, my bro! Thank you! Yeah, damn! My bro! Hey, yo, this is my bro. Thank you. 무슨 노래인지 알려주세요, 제발요. Bad Vibes, Runry. Featuring Dean. 덕이. Damn. Behind 나온 장면.
Yeah, my life dance. 짜장 감성이요? Hey yo! What you talking about? No racist! 렌트님 나오는 이세돌 팬 영상 더빙 2개씩. 오케이. 그리고 누가 그리고 그것 좀 누가 좀 올려주세요. That's what I mean. That's yeah. 누가 그리고 또 누가 좀 그것도 좀 올려주세요. 그 뭐냐 그거. 오케이? 금도끼 은도끼. 이 나무가 좋겠다. 어? 호로록. 안돼! 저 도끼 아이네 언니 건데. 뭐야? 렌티님? 네가 잃어버린 도끼가 이 빨간 도끼냐 아니면 이 파란 도끼냐? 네? 빨간 도끼는 세계의 진실을 알게 되고 파란 도끼는 소다 맛이다. 유감이군. 무슨 감성이야? <laughs> 킹합니다. 이거 아무 소리도 없어가지고 더빙하는 맛이 좀 적어. 이거 보니까 자기가 직접 올린 거였구만. 에이요. 깨비디를 좀. 어제 재밌게 잘했습니다. 개인챗 주시면은 치킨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비벼주세요. 다음에는 다른 사람들을 한번 좀 찾아봐야겠다. 조금씩 찾아봐가지고 그렇게 해야지. 클린라이트 선전포고 봤어.
부담 주지 마세요. 자, 내가 죽여야 될 사람은 자, 여기 일단 뢴트게늄. 일단 다 넘겨. 일단 뢴트게늄 이제 죽였으면 좋겠고, 제발 뢴트게늄 만나서 이제 렌트게늄님은 꼭 잡고 싶어요.
막 클린라이트님 아직 어떻게 된 거야? 왁타버스 아니었어? 투튜버로 된 거야? 클린라이트님?
그리고 아, 여기는 우리 팀이구나.
투튜버로 비비신 거야?
여기는 우리 팀이라서 뭐 할 말이 없고, 여기는 몰라서 할 말이 없고.
와, 진짜 추하다. <laughs> 진짜 진짜 추하긴 너무 추하긴 하네 정말. 와, 이 다른 이 이적해가지고 안 그래도 힘든 그 트위치 스트리머 분들도 많을 텐데,
아, 잠깐만, 여기 비버님 있잖아. 아닌가? 아, 비버, 천양, 뢴트게늄. 좋았어.
트위치 스트리머 분들도 되게 그거 하신 분들 되게 많을 텐데 힘드신 분들 많을 텐데 그 사람들을 그냥 제치고 그냥 크림라이트님 그냥 들어가신 거잖아.
아, 클라이트님 뭐 근데 요즘 클라이트님 뭐 근데 어?
부모님은 잡을 수 있어요. <laughs>
10만도 넘은 양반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클라이트님 좀 그렇다 또. 10만도 넘은 양반이 또 그러면은 또 좀 사람이 그건 그래 또. 아직이 뭔 소리야? 아직 못 넘으셨다고요? 아이고. 그러면 뭐 투튜브 하시죠. 어쩔 수 없네. <clears throat> 힘드시니까 그럼 할 수밖에 없구만. 에이! 걱정하지 마. You're just underground. 너는 언더그라운드 재앙해. 너 쇼미더머니 너 10만 이상 돼서 쇼미더머니 나갈 제목 아니야. 너 언더그라운드 되게 힙해. You know what I'm saying? 구독자 수 that's not too important. 너를 좋아하는 팬, 너를 좋아하는 너를 싫어하는 hater, 에? 너 소속 아니냐고? 왜 왁타버스 클립 올리냐고 하는 hater? Just don't think about it. Hey! 너 자신만을 위해서 행동해. 왜냐면 그게 힙합이고 그게 너만의 언더그라운드 힙합이니까. Yeah, man. Passport. Yeah, shout out to Clip Knight. Shout out to Clip Knight. 걱정하지 마. 너 영상 되게 잘 만들잖아. 너 영상 되게 잘 만들어. That's what I mean? 너 뭘 하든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거야. That's mean? But 사람들 적게 볼 수 있어. 사람들 너 응원 별로 못할 수 있어. 왜냐? 어차피 알고리즘에 계속 올라오니까. But never mind. 너 10만 가려고 스카이다이빙 준비한다고 취해지지 않아도 괜찮아. 너 영원히 스카이다이빙 못해도 괜찮아. 왜냐면 너를 사랑해주는 수많은 800,000 people 있으니까. You know what I'm saying? 8, 8만이 뭐야? 80,000 people 있으니까. Yeah. 87,000 people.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70, 77. 우는 락키는 beside of you. 네 옆에 있어. Yeah. Skirt. Shout out to Clean Light.
너? Show me the money? No, no. 넌 show me the money. 그럼 메이저 scene보다 너의 언더그라운드 scene에서 넌 더 활약할 수 있어. Your underground scene very. 넌 래퍼들의 래퍼. 넌 유튜버들의 유튜버야. Okay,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It's really. You can do this. 화이팅 하세요, 클럽 라이트님. 응원합니다.
아, 또 혼자. 아,
<laughs> 미안.
눈치가.
아, 진짜 형님. 아,
아, 미안. 아니 이거.
봅시다.
아, 야, 다 오라, 아니, 진짜 다 오라니까는. 아니. 예, 어제 봤던 것들 많죠. 아, what the
비버님, 이거는 갑질 아닌가요?
버드 3기?
여보세요? 네.
그래서 뭐 하고 싶으세요?
미친놈이. <laughs> 아, 갑자기요?
아니, 여쭤본 거예요?
당황스러워요.
예, 아니 그 뭐 안 하고 싶어 하는 걸 시킬 순 없으니까.
아니요, 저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laughs> 컨셉 잡지 마시고요.
아이돌 시켜주세요, 비버님.
저기요, 저기요. 기믹질 하지 마시고요.
제가 저희 학교를 살리는 스쿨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아이씨, 스크라이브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쉽 특약으로 걸면은 생각해 볼게요.
그 와중에 러브라이브를.
탈락.
아니 뭐 어려워? 난 저거 디폴트야. 사회에선 저거 디폴트잖아. 왜 그러세요?
근데 저 그렇게 천박하지 않아요.
그래요?
네.
제 카페에 클립 되게 자주 올라오는데.
무슨 클립을
야.
좋은 것 같아.
남의 엉덩이 뒤에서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얘가 원래 이런 애였나? <laughs> 뭐야 이거 구호임? 아씨. 야, 이딴 거 가져오지. <laughs> 발표하면은 그 다음날 해체인데요. 뭐 무슨 노래 하고 싶은데요?
활동기간 3분 에바임 이거.
저요? 저 아이돌 같은 노래요.
본인은 아이돌이라 생각하세요? 아니 물어보는
깜찍하고 사랑스러워.
구호는 힙합이지. 구호는 아이돌 까라 아니야. 구호는 굳이 따지면은 힙이지, 힙. Yeah.
Hip to the hop. Real hip hop. 그거처럼 flex 좋아하고. 야, 얘들아, 얘들아, think about it. 야, 구호 뭘 좋아해? 구호 flex? 예? 별풍선 막 아따 아무 아따다 막 역캠방, 와꾸형방 막 그냥 갖다 뿌리지? 자기 미래 생각하지 않고 flex하는 그런 마인드. And 바로 이제 나 불행해. <laughs> 바로 이제 그냥 인생이 그냥 바로 그냥 되게 이상한 사람들 많이 엮였어. 그냥 되게 그냥 불행함. Just 불행함 plus and just 뭐야, and just 뭐야. 그리고 일단 대학. <laughs> 얘 일단 대학 안 나감. 오케이. 오케이. This is very hip hop. 네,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This is very hip hop. 오케이. 얘는 힙합을 해야 돼. That's damn. 얘는 진짜 힙합이야. 비버님은 만약에 버드 삼기 아이돌 같은 소리 하지 마. 아이돌 아니야. No, that's hip hop. Yeah. 얘는 진짜 인생이 지금 힙합으로 살고 계시는데 지금 flex 하고 있지? 오케이? 지금 그리고 대학도 안 다니고 있지? 오케이? 그쵸? <laughs> 그리고 지금 아직도 되게 되게 열심히 지금 하고 있잖아. 지금 열심히 그거 지금 되게 본토 힙합 그 자체입니다. 사실 이제 총만 안 쐈지. 아이 씨발, 니케 총도 쏘지. 씨. 오케이? 예? 예? 니케 총 쏘죠? Hey yo! Hey! Hey! Oh my god, number 9! Number 9! You're hip hop! Oh my god, shit, damn! Number 9! 아니, number 9, number 9! Hey yo, A9, number 9! Very hipper. Hip hop. 새봉빵. <laughs> 얘야! 해야! 욕도 잘하지? 이름 개찰짐 욕도 잘함? Yeah. 야, 너, 그리고 힙합 name number 9? 저 개간지. 야, 너 요즘 넘버 9 새 음악 그, 새 씬 들어봤어? 새 앨범? Oh man, it's so fam! Damn, damn, damn! 새봉빵 그거 very 까노하고 스근하잖아. Hey yo! 바로 그냥 그 소리 나온다니까? 들어보지 않아도 그냥 넘버 9 음반 냈대. 와, 진짜 새로운 힙합 scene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킨다. 바로 그 말 나온다고요. Man.
방송 보다가 치킨 너무 궁금해서 가입했습니다. 치킨을 보고 싶어요. What is man? 형 여기 reward point 링크야. 오케이. Yeah. Did you see that? 80, 72, and 700 point. Holy shit! Yeah. Flex, flex. But <laughs> it's time to bye bye. It's time to done. Yeah. It's time to bye bye. Yeah. Everybody say. Flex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라. Bam! Goodbye. Bye bye. Let's see you later. And adios. Hasta la vista. Goodbye, my bro. See you next time. 헤어져야 할 시간 say goodbye. See you next time. Yeah, bye time. Say goodbye. Goodbye.